1번 르콩코드 이번 경주 울즐리 조교사의 600승을 향해 달렸습니다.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4번 애니라인이 출발이 뒤처졌고 12번 캐러비언데이도 뒤처졌습니다. 10번 크라운 킹스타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1마신차 앞서 있는 10번 크라운 킹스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리고 3번 운주불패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을 파고드는 3번 운주불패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혀내고 안쪽에서는 1번 르콩코드 한가운데 5번 원더풀 시크릿과 외곽의 9번 하바나 제인이 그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그 뒷선 11번 머니백과 안쪽에 6번 원러시가 따르는 가운데 경주 이끌고 있는 10번 크라운 킹스타가 이제 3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10번 크라운 킹스타와 안쪽에 3번 운주불패, 바깥쪽 5번 원더풀 시크릿과 외곽의 9번 하바나 제인이 격차를 좁혀나는 가운데 뒷선에 11번 머니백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뒷선에 2번 자이언트 칼과 4번 애니라인, 안쪽에 6번 원러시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10번 크라운 킹스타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최상현 기수와 함께하는 10번 크라운 킹스타가 아직까지 1마신차 여유가 있고 뒷선에 추격하는 말들 바깥쪽에는 9번 하바나 제인과 안쪽에는 1번 르콩코드입니다. 1번 르콩코드가 10번 크라운 킹스타와의 격차를 좁힙니다. 10번 크라운 킹스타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뒤처지고 1번 르콩코드가 안쪽에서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이성재 기수와 함께한 1번 르콩코드가 선두, 뒷선에 10번 크라운 킹스타는 2위까지 밀려난 모습. 2번 자이언트 칼이 위협합니다. 1번 르콩코드 선두에 그 뒤 10번, 2번. 1번 르콩코드 이번 경주 울즐리 조교사의 600승을 향해 달렸습니다. 30조 울즐리 조교사 599승의 문턱에서 계속해서 1승을 앞두고 있었던 30조 울즐리 조교사 이번 경주.